하나, 둘, 셋. 여러분, 저희 오픈해요.
여러분, 저희 오픈합니다.
<laughs> 여기가 어디냐면 저희 건물 바로 이 층이고요. 여기는 이제 카페테리아로 이용될 공간인데 사월 일일에 저희가 소프트 오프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한 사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드디어
진짜 생각한 것보다 정말 많이 늦어졌고 아직도 사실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진짜 진짜 열심히 노력한 결과로 사월 일일에는 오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는 분들이 진짜 얘네 오픈을 하긴 할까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 오픈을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많은 사랑 덕분에 이렇게 열게 되어서 아주 기쁘고요. 어, 오늘은 근데 저희가 하루 소프트 오프닝 이전에 soft soft opening?
<laughs> 무료 개방.
어, 무료 개방을 하루 했어요. 왜냐면은 내일이 발리 새해인 Nyepi day라는 날인데 그날을 앞두고서 이제 많은 분들이 행사에 참여하는 날이기 때문에 길도 많이 통제하고 기사님들도 많이 없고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어떤 분들은 공항 근처에 와 계시기를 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공항에서 매우 가깝다 보니 어, 혹시 걱정되는 분들은 미리 짐 맡기고 여기 공간 이용하시고 샤워하고 가셔라 라고 했는데 두 분이 와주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샤워하고 딱 떠나시고 배웅해드리고 카메라를 켰는데 생각보다 더 만족해 하시는
<laughs> 우리 앞에서 그냥 말씀해 주신 걸 수도 있어.
아, 그런가?
어.
어.
근데 나는 두 분도 와주실 줄 몰랐는데 다 혼자 여행을 하셨던 분들이시더라고요.
음.
그런데 이런 공간이 있어서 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진짜 뿌듯?
음.
와주신 게 너무 감사한 거지. 음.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가 오프닝을 말씀드렸으니 공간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사실 지금 뭔가 꾸밈 요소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은 정말 민자기 때문에 되게 허전해 보일 수는 있기는 하지만 한번 그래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이 층 카페테리아 공간이고요. 편하게 뭐 드시고 마시고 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경인이처럼 편하게 기대서 머무시면 되는 곳입니다.
여기서 이제 편하게 비행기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경인이의 꿈이 여기에다가 진짜 라운지처럼 그 비행 스케줄표 적어놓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 지식의 한계로 지금 그건 못하고 있고요. 층마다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 저희가 좋아하는 분들의 책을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삼 층으로 가볼게요. 삼 층은 정말 조용하게 편하게 쉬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의자를 많이 두지 않았어요. 이렇게 이, 이, 삼 인이 이용할 수 있는 소파베드랑 리클라이너 일 인용을 가져다 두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어, 식사는 안 되고 음료만 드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제가 여기서 가끔 힘들 때 <laughs> 누워 있었거든요. 잠이 너무 잘 와요.
시간이 금방금방 가가지고 아주 좋고 와이파이도 신경 써서 신호 빵빵하게 해놨으니까 편하게 즐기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살 때는 몰랐는데 요즘 이렇게 영화관 소파 같은 게 한국에서도 유행이라고 하던데 유행인지 모르고 사서 짱이득. 그리고 사무실 간단하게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 삼 층이 이제 손님들께서 머무실 공간이고요. 일 층에는 간단한 기념품을 준비해봤어요. 왜냐면 제가 또 여행 가면은 기념품 사는 거를 좋아하고 그런 <laughs> 스타일이기 때문에 특히 저는 이제 간식류나 조금 기념할 만한 뭔가 그곳에 특색 있는 그런 거를 한두 개 정도는 꼭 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 저와 같은 마음들이 있으실 것 같고, 또 공항 가기 전에 진짜 직전에 뭔가 아, 사람들 뭐 산 거 보면 아, 나도 저거 살 걸 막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베스트셀러 위주랑 또 뭔가 제 한 끗의 킥을 더한 그런 상품들을 조금 담았습니다. 아직 완전하진 않고 좀, 조금 더 많이 이제 채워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인데요. 뭐?
안 씻고 머리만 이고.
<laughs> 오늘 오신 분들이 너무너무 좋았다고, 온수도 잘 나오고 수압도 세고 만족스러웠다고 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진짜 저희도, 그러니까 저희도 씻어봤지만 그래도 막 어, 어떤, 어떻게 느끼실까가 너무너무 궁금했는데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마음이 한결 놓였습니다.
음. 긴장돼. 어. 음. 맞아. 네. 진짜 좀 전까지도 온수 테스트를 해봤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온수기가 어떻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에 하, 진짜 막 가슴 조마조마했었어.
어. <laughs> 여기에서는 짐을 정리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캐리어는 좀 보안을 위해서 안쪽에다가 보관을 할 거고, 요청을 하시면 이제 꺼내다가 여기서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공간이 난 진짜 너무 고민됐어.
음,
그냥 그러니까 캐리어 정리대라는 게 따로 없잖아.
음,
그래서 누군가는 캐리어를 의자로 놓고 정리하시는 분도 있고, 누군가는 <laughs> 앉아서 이렇게 정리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 제일 편한 건 그냥 바닥에서 이렇게 막 사시는 분들이 제일 많긴 하신 것 같더라고.
음. 맞아, 맞아. 사실 오늘도 그래서 아래에다 열어두고 이렇게 쪼그려서 정리하시고 여기다 짐을 올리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뭔가 예상과 다른 전개였지만 나였어도 그렇게 할 것 같긴 해.
음. 그래서 이 공간을 진짜 어떻게 해야 내가 캐리어 물건 정리하는데 최적화일지 계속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가 기념품 섹션인데요. 이렇게 많이 봐보셨을 이런 까빠라피, 이지드립 커피 이런 거 너무 베스트셀러니까 사놔도 또 더 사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 내가 좀 공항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더 사고 싶은데 싶으실 만한 것들 베스트셀러로 가져왔고, 이런 선발 마트에 많이 없는데 제가 추천했던 이런 상품도 가져다 놨고, 또 이런 티 이거는 제가 호텔에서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찾아봤던 티인데 이렇게 발리 마트에는 뭐 몇 가지가 있긴 한데 많이는 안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연락을 해서 거의 뭐 발리에서는 제일 많은 컬렉션이 아닐까? 아닐 수도. <laughs> 바나나칩도 시중에 정말 많지만 제가 여러 가지 다 먹어보고 포장도 이 바삭함이 오래가고 맛있는 걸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저희가 아직도 꾸미고 있는 공간인데요. 여러 가지 발리를 추억하실 수 있는 기념품들이랑 이 사롱을 제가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저도 옛날에 이천십팔 년에 발리 여행 왔을 때 샀던 사롱을 아직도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인데 이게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 제가 쓰기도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진짜 항상 한 두 개씩은 사고 싶더라고요. 뭔가 그냥 길에서 다니다가 사롱을 막 흥정하고 이러면은 여기 얼마 정도인지도 모르고 하니까 괜히 안 사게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정찰제로 제가 정말 여러 군데 다녀보고 좋은 퀄리티의 사롱을 이렇게 어, 두 가지 가격대로 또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보시고 그래서 원하시는 가격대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도 손님이 보시고서 나는 다닐 때 이런 거 없었는데 왜 이렇게 예쁜 게 많냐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아주 아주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월 일일에 진짜 오픈을 하는데 진짜 진심으로 뭐 걱정도 해주시고 기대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분이 너무 많아서 진짜 힘들지만 진짜 포기하지 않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희 오픈하면서 그래도 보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다가 오픈 기념 큰 할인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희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 혹시 사월 달에 발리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오셔서 편히 쉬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할인을 해드리는 거니까 주변에도 널리 널리 많이 알려주시고 뭐 네이버 대표 카페 잘란잘란 카페에도 많이 올려주시고 주변 지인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저희도 첫 영업을 잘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